최태원 이혼 소송 항소심 상고한 이유는? 최태원 회장의 항소심 상고 결정은 단순한 개인적 이혼 문제가 아니라 기업 이미지, 가족관계, 그리고 한국 재계에 영향을 미칠 다층적인 문제를 내포하고 있다. 이혼 소송이 길어지면서 드러나는 여러 가지 속사정과 함께 상고 결정을 내린 이유는 무엇일까? 사건의 배경과 함께 최 회장의 복잡한 입장을 깊이 있게 들여다보자. 첫 번째로 일조 사천억 원이라는 막대한 재산 분할이 이 사건의 핵심 중 하나다. 최태원 회장과 노소영 씨 사이의 재산 분할 문제는 단순한 개인 재산 분쟁을 넘어 에스케이그룹의 소유 구조와 직결된다. 최 회장이 소유한 에스케이의 지분 중 상당 부분이 이번 소송의 재산 분할 대상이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상고를 통해 자신의 소유권을 방어하려는 움직임으로 볼 수 있다. 재산 분할이 이루어질 경우 에스케이의 지배 구조에 미칠 영향과 주요 계열사들의 지분 구도가 변할 수 있으며 이는 에스케이 주주와 소액 투자자들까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 이 사건은 한국 재계에서 재산 분할이 주주들에게 미칠 영향에 대한 선례를 남길 수 있다. 두 번째로 최 회장이 강하게 반박한 항소심 판결의 핵심 논리는 바로 제육공화국의 후광이라는 무거운 단어로 상징된다. 법원은 에스케이그룹이 제육공화국 시기 동안 불법적 자금 흐름을 통해 성장한 것이 아니냐는 의심을 내비쳤고 항소심의 판단은 이런 시선에서 상당히 치명적이었다. 하지만 최태원 회장은 이 판결에 절대적으로 반대하며 에스케이가 오랜 세월 쌓아온 기업 가치와 이미지를 스스로 보호하려는 의지를 드러냈다. 이 대목에서 최 회장은 자신의 경영 철학과 기업 윤리를 강력히 지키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만약 최 회장이 이 판단을 수용한다면 이는 곧 에스케이의 성장 과정이 비윤리적이며 특정 정부의 은밀한 지원을 받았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질 것이다. 이렇게 되면 에스케이그룹은 대중에게 신뢰를 잃을 가능성이 높고 기업이 수십 년간 쌓아온 브랜드 가치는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다. 최 회장 입장에서는 이 같은 의혹을 묵인하는 것은 곧 기업의 존재 이유를 부정하는 것과 같았고 특히 에스케이의 가치가 지속 가능성, 투명성, 혁신을 바탕으로 성장해왔다는 신념을 지키려는 그에게 이는 결코 타협할 수 없는 문제였다. 더불어 최 회장이 상고를 통해 에스케이의 성장 과정에 대한 재조명을 요구하는 것은 개인적인 경영자의 자존심을 넘어 그가 책임져야 할 모든 에스케이의 임직원, 주주, 더 나아가 국민을 위한 결정일 수도 있다.
에스케이가 특정 정부의 비호 아래 성장한 것이 아니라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과 자체적인 경영 능력을 통해 이룬 성과임을 주장하는 그의 주장은 결국 에스케이가 앞으로도 정직하고 지속 가능한 경영을 이어갈 것이라는 무언의 메시지이기도 하다. 따라서 이 소송은 단순한 법적 분쟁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상고를 통해 최 회장은 에스케이그룹의 명예와 자신의 경영 철학, 그리고 그가 꿈꾸는 미래의 에스케이를 지키기 위해 스스로 방패막이 되겠다는 의지를 다지고 있는 것이다. 세 번째로 기여도 평가에 대한 법원의 판단 오류가 상고 결정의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했다. 항소심 법원은 최 회장의 에스케이씨씨 상장 기여도를 삼백오십오 배로 평가한 반면 최 회장 측에서는 이를 서른다섯 배로 주장하고 있다. 이 큰 차이는 단순한 숫자의 오류가 아니라 재산 분할의 기준과 최 회장의 경영적 기여도를 어떻게 평가할지에 대한 문제로 확대될 수 있다. 법원이 에스케이 성장에 있어 최 회장의 공헌도를 제대로 인정하지 않을 경우 이는 그가 오랜 시간 쌓아온 성과와 경영적 위치를 훼손할 수 있다. 그의 상고 결정은 이러한 평가가 그의 명예와 공헌도에 어긋난다는 신념에서 비롯되었을 가능성이 크다. 네 번째로 이번 소송 결과가 에스케이텔레콤의 배당 정책에 미칠 가능성에 대해 투자자들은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다. 만약 재산 분할로 인한 변동이 에스케이그룹의 배당금 정책에 영향을 미친다면 이는 소액 투자자들까지 타격을 줄 수 있는 문제다. 에스케이텔레콤은 에스케이그룹 내에서 배당 수익의 주요 역할을 맡고 있기 때문에 최 회장의 이혼 소송 결과에 따라 배당금 확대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이는 특히 주주들의 신뢰를 유지하고 기업 가치를 보호하기 위해 최 회장이 이혼 소송과 상고에 있어서 신중하게 접근하는 이유 중 하나일 것이다. 마지막으로 최태원 회장의 상고 결정은 그의 개인적 선택을 넘어 에스케이그룹의 미래와 경영권 문제와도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다. 그가 상고를 통해 최종 판단을 얻으려는 이유는 단순한 법적 승리를 넘어 한국 재계와 대중에게 자신의 경영 철학과 책임의식을 전달하기 위한 메시지일 가능성이 있다. 에스케이그룹의 지배구조의 변화가 있을 경우 향후 한국 재계에서 비슷한 사건들이 발생할 때 중요한 선례가 될 수 있기 때문이다. 결론적으로 최태원 회장의 상고 결정은 단순한 개인적 이혼 소송을 넘어 에스케이의 이미지, 경영권, 주주와의 관계 등 복합적인 문제를 내포하고 있다.
그의 상고 이유는 법적 오류에 대한 수정과 함께 에스케이그룹을 향한 그의 책임감, 개인 명예, 그리고 한국 재계에서의 위치까지 모두 아우르는 결정으로 볼 수 있다. 최태원의 항소심 상고, 언론의 뜨거운 반응. 최태원 회장의 이혼 소송 항소심 상고 소식이 전해지자 언론은 예기치 못한 반응으로 들끓기 시작했다. 막대한 재산 분할 소송의 향방이 경제계에 미칠 영향과 더불어 에스케이그룹의 이미지와 최 회장의 경영 철학이 대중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지에 대해 다양한 시각이 쏟아졌다. 주요 언론사들은 상고의 핵심을 단순히 재산 분할로 바라보지 않고 그 이면에 숨겨진 배경을 파헤치기 시작했다. 특히 재산 분할로 인한 지배구조 변화와 에스케이가 어떤 기업으로 재편될지에 대해 많은 논의가 이어지고 있다. 한 경제 전문가는 이 사건은 단순한 이혼 소송이 아니라 한국 재계의 중대한 판례를 남길 수 있다며 소송 결과가 에스케이그룹뿐만 아니라 타 대기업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시사했다. 또한 최 회장이 제이공화국 후광과 관련된 법원의 판단에 강력히 반박하고 나선 것에 대해 언론들은 크게 주목했다. 다수의 언론은 에스케이가 불법 자금으로 성장했다는 이미지가 기업에 미칠 타격을 우려하며 최 회장이 상고를 통해 에스케이의 이미지를 방어하고자 하는 의도를 분석했다. 한 평론가는 최 회장이 단순한 이혼 문제를 넘어 기업의 명예와 경영 철학을 지키기 위해 법적 결정을 내렸다며 그가 기업가로서의 신념을 걸고 나섰음을 강조했다. 이 사건이 주주와 소액 투자자들에게 미칠 영향에 대해 언론은 우려를 나타냈다. 에스케이그룹의 배당 정책이나 주가 변동 가능성에 따라 소액 투자자들이 큰 타격을 입을 수 있기 때문이다. 일부 언론에서는 이번 소송이 에스케이의 재무 정책이나 배당 수익에 영향을 줄 가능성을 조심스럽게 언급하며 대법원의 최종 판결이 에스케이의 주가에 장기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전망했다. 마지막으로 대법원의 판결이 한국 재계에 미칠 파장에 대해 언론은 비상한 관심을 보였다. 에스케이그룹의 재산 분할과 관련된 소송이 전례 없는 만큼 이번 사건이 향후 유사한 사건의 기준이 될 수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 재계의 한 인사는 최 회장의 상고 결정은 한국의 대기업 구조와 재산 분할의 법적 기준에 중대한 의미를 남길 수 있다며 이번 소송이 단순한 가정사가 아닌 재계 전반의 구조적 변화를 촉발할 수도 있음을 강조했다. 결론적으로 최태원 회장의 상고 결정은 단순히 이혼 소송을 넘어 기업 이미지, 주가, 그리고 한국 경제계의 선례에 대한 논의를 불러일으키며 언론은 이를 바라보는 다양한 시각을 제시하고 있다.